아. 어? 예, 무료 셔틀버스 있어. 진주역에서 진주성까지 써 있는데? 이거 타면 되겠다. 밀집의 버스네. <laughs> 아, 버스 멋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자, 우리 나도 같이, 같이. 그래, 체리 같이.
어, 맞아.
그 동그랗게.
그 체리 열린 것처럼 다 그렇게 돼 있다. 이게 앵글.
이렇게 예쁜지 정말 몰랐네? 그치?
어, 멋지다.
정말? 우리도 저거 한번 띄워볼까? 아빠 소원부터 적는 거야? 벌써 엄마 반쪽 완성했어.
아빠도 한번 보고.
자, 내려놔. 살짝 이렇게. 됐다.
와, 정우가 소원 성취 된다 이제.
안녕. 정우 소원이 뭔지 못 봤네? <laughs> 오, 이쁘다. 이쁘게 나온다.
헐, 표범.
박수 쳐봐.
우리 먹는 거 먹으러 가자.
뭐 먹으러 갈까?
맛있는 거.
와, 닭꼬치. 여기 닭강정도 있네.
주스도 먹어. 아우.
<laughs> 문어.
이게 뭐야? 문어꼬치?
어, 맛있어? 나도 한 입. 맛있지?
맛있다.
우리 어묵도 좀 살까? 맛있다. 여기 있으면 완전 통구이 돼, 너. 우와!
과연?
<gasps> 오, 멋있다. 불 나올 때까지 카운트다운. 10, 9, 8.
9, 우와.
저쪽에서 나온다. <laughs> 재밌지, 흔들흔들. <laughs>
엄마, 악어에 한번 타볼래.
악어에?
악어입.
<laughs> 정우를 집어넣어. 악어 입속에. 아! 저 파리에 있어야 돼, 에펠탑이. 여기 진주성 앞에 있네?